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clears throat> 금요일인 만큼 짧게 설명 한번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쇼박스를 보면 일단은 뭐 간단하게 보면 네모친 게 일단은 뭐 쉽게 말하면 그냥 뭐 매집을 했다, 흔히들 그렇게 말을 하죠. 근데 제가 추천을 했을 때 가격은 이때죠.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대 이제 추천을 조금 해드렸는데, 삼천오백 원대 추천을 해드린 이유는 여기서, 여기서 분명히 올라갈 것이다. 왜? 이미 호재는 다 나왔죠. 쇼박스 같은 경우는 어, 일월 달에 제가 이천십이 년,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설명을 한번 드렸죠. 쇼박스 같은 경우는 일월 달에 남산의 부장 개봉하고 이월 달에 이제 이태원 드라마 박서준 나오는 것도 하죠. 근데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이 된 상태니까, 매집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 팔아야 되냐? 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날 이제 정리를 좀 하시는 게 좋겠죠. 다음 주 화요일이면 뭐 여기서 아무리 못 가도 여기 잘 간다 치면 뭐 여기 돌파하겠죠. 이 기점을 보고 정리를 하시는 게 가장, <clears throat> 가장 좋죠. 근데 세력의 위도를 몰라요, 아무도. 근데 어, 언제든지 매집에 하면 나온다. 근데 이게 매집인지는 당연히 모르죠, 사람들이. 각자만의 세력 포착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 각자만의 세력 포착을 하는 방법이 있고, 그거대로만 하시면 되는 거고, 자기 노하우는 공부는 하셔야 돼요, 솔직히. 뭐 여기까지 빠질지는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뭐 여기서 샀는데 여기서 그냥 추매를 했다, 뭐 올라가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여기서는 더 이상 추매를 할 필요가 없죠. 왜? 우상향으로 그냥 쭉쭉 가니까 냅두면 되죠. 왜? 호재를 이미 나왔고 그것만 기다리면 되니까. 쇼박스 같은 경우는 뭐 재무도 나쁘진 않죠. 얘네가 나쁘진 않아요. 단기 순이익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자본도 많고 영업이익도 늘고 있고 재무 자체는 쇼박스가 괜찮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사람들이 매집을 잘 모르니까 그러는 거죠. 그럴 때는 뭐 일을 보든 주를 보든 월을 보든 자기가 편한 걸로 보시면 돼요. 차트 같은 경우는 자기가 편한 걸로 좀 보시고, 쇼박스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일주일 기준으로 봤을 때랑 월로 봤을 때랑은 또 틀리죠. 제가 여기서부터 매집을 시작하라고 했죠, 분명히. 그러면은 수익권이죠. 왜? 우리가 산 건 여기니까. 그쵸? 여기서 사가지고 이미 여기까지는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죠, 수익이. 이십 퍼센트 무시 못해요. 근데 이렇게 이미 올라가 있는 거는 뭐 어떻게 판단할지 모르지만 각자 취향에 따라서 뭐 우상향 뭐 박스권이라고도 할 수도 있죠, 이 정도면. 근데 여기서 사면 물리죠. 떨어지기밖에 안 하죠. 근데 여기서 빠져도, 빠진다고 해도 딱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보고 해야 되는데 이미 손절가는 지났고 추가 매수를 해서 여기 평단을 맞춰놔야죠, 최소한. 그러면 우상향 이월달까지는 또 보셔도 되는 거고, 쇼박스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하기엔 좀 다소 늦었죠. 쇼박스 같은 경우는 뺐다가 올렸다가 심한데, 근데 이제 뭐 지금 매수를 한다, 쇼박스를 그 얼마까지 봐야 되냐. 하, 쇼박스는 짧게 사천이백 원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여기까지만 보셔도 된다. 왜? 아직 이월달 호재는 남아있으니까. 짧게만 보세요. 짧게. 지금 사천백 원인데 뭐 사천백 원이라고 해서 다소 부담스럽다면 부담스럽고 부담스럽지 않다면 부담스럽진 않은 자리인데, 어차피 이걸만 보고 가세요. 이것만.
그러면 지금 여기서 딱 오는 데가 여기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가격이 나오죠. 여기까지만 보세요. 여기까지만. 어차피 매집주라고 해봤자 별거 없어요. 그냥 내가 박스를 그어가지고 그 박스권 안에만 들어오면 그게 박스권이거든요. 근데 이제 보는 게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그 박스권은 자기만 알겠죠. 그 박스권을 한번 잘 체크를 하시고, 내가 만약에 매수를 한다. 내가 매수를 하면 이제 뉴스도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종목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지를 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차트를 세 번째로 봐야죠. 뉴스, 이슈, 차트 이런 식으로 본 다음에 최대한 월로 보시고 또는 주로 보시고, 일, 일로 봐봤자 소용이 없죠. 주로 보시고 월로 보시고, 아니면 이 년에서 삼 년, 이 년에서 삼 년 그렇게 보셔도 되죠. 차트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동안 차트가 어떻게 해서 올라가고 어떻게 해서 빠지고 있는지 다 확인을 하시는 게 가장 좋죠. 보통 소형주 같은 경우는 이제 만원짜리 미만이 소형주이기 때문에 어, 소형주 같은 게 가장 크게 올려 먹기는 쉽겠죠. 아무래도 크게 먹는 거는 소형주 만원짜리 미만이 크게 먹기는 편하다. 그 다음에 박스권 횡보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년에서 삼 년, 이, 삼 년 박스권 횡보를 보고 이게 다시 올라올지를 체크하시는 게 가장 좋죠. 다소 만약에 이 종목, 내가 만약에 다른 종목에 관심 있다, 근데 호재를 모르겠다, 그럼 저한테 물어보세요. 뭐 물어보는 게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차피 이거 말고도 볼 거는 한 다섯 가지가 더 있어요. 근데 그걸 다 알려드리면 어, 저희가 뭐, 저희가 뭐, 못 먹고 살죠. 어차피 쇼박스는 매집은 끝났고 이제 우상향할 일만 남았다 보시고, 뭐 종목이야 뭐 많겠죠. 지금 빠진 것도 많으니까. 그나마 이제 볼만한 거는 어, 이게 안철수 관련주죠. 네, 올라도 너무 올랐다. 하지만 이거는 사야 된다. 왜? 안철수가 이제 명절 끝나고 내려오죠. 비행기, 비행기 타고. 근데 지금 가격은 솔직히 좀 부담이 되죠. 그럼 언제 사야 되냐? 이쯤에서 사시면 돼요. 이쯤에서. 이쯤에서 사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샀는데 빠진다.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사시면 돼요. 추가 매수를 하면 돼요. 이 정도만 해도 수익은 크게 나옵니다. 정치 테마주를 하려면 이왕 하실 거 좀 괜찮은 거 하셔야죠. 저는 안철수 테마주를 좀 괜찮게 보고 있으니까 안철수 테마주 중에서 괜찮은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가장 많이 하는 게 이거죠. 써니전자. 하지만 써니전자는 하시기에 다소 부담이 있다. 하실 거면 이걸 해라. 많이 내려왔죠. 안철수 테마주 치고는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앞으로 갈 길이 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니까 다들 좋은 시간 보내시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